안녕하세요, 공대셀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댓글을 보다가 이 강의 관련된 얘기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뭐냐면요, 한번 읽어볼게요. 구매대행 중간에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요즘 구대 강의들 많던데 강의료도 비싸서 선뜻 이거 들어도 되나, 사기인가, 괜히 몇백 날리는 거 아닌가 고민인데, 전문가분들의 조언이나 강의 선택 팁, 영상 주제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여기서 제가 딱 눈에 들어온 게 몇백 날리는 거 아닌가. 그쵸? 여러분, 요새 강의들이 정말 비싸지고 있어요. 강의료도 뭐 인플레라고 할 정도로 예전에는 뭐 50만원, 뭐 60만원, 70만원 이런 강의들이 많았는데, 요새는 뭐 강의 기본 200, 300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뭐 고액 강의, 뭐 1000만원짜리 강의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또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강의라는 게 듣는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건 아니에요. 강의에 대한 환상들이 굉장히 크세요. 그래서 나 이거 듣고 돈 벌 거야 이렇게 하고 강의를 들으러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요. 강의가 비싸면 비쌀수록 뭔가 노하우가 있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정말 오판입니다. 오판이고, 강사님들을 고를 때도 정말 여러분 잘 고르셔야 돼요. 그 잘 고른다는 개념을 저희가 한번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좀 말씀드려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강사님들의 업력을 보셔야 됩니다. 강사님이 이 지금 돈 벌고 있는 주제로 얼마나 오랫동안 사업을 지속하셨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요새 보면은 그 새로 이제 뭐 강의를 하시는, 런칭하시는 분들 중에 뭐 3개월 했다. 그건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3개월 했는데 뭐 월 5천 매출 나와서 강의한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제가 보기에는 무조건 1년 정도는 사업을 해봐야 이 성수기와 비수기를 정확하게 다 느껴보고, 아, 성수기 때는 내가 사업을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고, 또 이렇게 매출이 많이 났을 때 이 카드값이나 물건을 매입할 돈을 어떻게 마련하는지, 이런 대책을 명확하게 갖고 있는, 그런 걸 알고 있는 강사님들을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비수기 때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이거를 버텨냈는지, 또 그런 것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1년은 해봐야 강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실제로 내가 사업을 해보지 않고 어떤 외부 강사님을 초청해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뭐 좋아요. 정말 나만 알고 있기 아까운 그런 사업이라서 소개를 해주시는 것까지는 좋은데요. 이 사실 사람이라는 게 믿을 수 있다, 믿을 수 없다라는 걸 판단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사기꾼들 정말 말 잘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소개를 해주시는 분도 그런 감언이설에 속아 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이 진짜로 이게 되는 사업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내가 직접 해보는 것만큼 정확한 게 없어요. 그래서 소개를 해주더라도 그 소개를 해주시는 분도 이 사업을 한번 해보고 다만 뭐 100만 원이라도 벌어보고 이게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을 신뢰를 해야지, 그냥 내가 이거 괜찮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조금 한 번쯤은 의심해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고르실 때 이 두 가지 원칙만 잘 생각하시고 판단하고 강의를 고르셔도 뭐 실패하실 확률은 현저하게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강의료 몇백만 원 내고 정말 좋은 강의를 들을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비싼 거 듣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강의료 내가 정 필요하다 싶으면은 뭐 50만 원에서 적어도 100만 원 이하 그런 거 한번 들어보시고 이 사업 괜찮다 하면은 그때 조금 심화 강의나 이런 걸 들으시는 건 좋은데, 무조건 처음부터 뭐 500만 원, 1000만 원 막 이렇게 내고 이거 들으면은 무조건 될 거다 생각해서 그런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이 댓글 보고 생각나서 영상 짧게 한번 찍어봤고요. 여러분들 강의 고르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제발. 끝.